천천히. 그렇지. 야, 종석아. 종석아. 종석아 괜찮아. 봐라, 봐라. 종석아 괜찮아. 봐라, 봐라. 됐어, 민바람. 됐어요. 게임 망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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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관이 없어. 다른 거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어. 다른 거 상관이 없어요. 오래 걸린다.
아니야, 되게 빨리빨리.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린다. 망이요. 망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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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형 좋다. 형 하나 더 넣지? 하나 더 넣지? 넣어, 넣어, 넣어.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형 가, 가, 가.
심이 마르니 심이 마를 거야.
됐다. 됐다. 야, 동현이 잘하는 거 나왔네. 동현이 잘하는 거 나왔어. 조용히 해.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신나, 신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물이 걸린다, 물이 걸린다, 물이 걸려.
됐어, 됐어.
너무 신기해. 야, 신기하냐? 야, 됐어.
빨리 안 돼, 빨리 안 돼.
야, 뿜어, 뿜어, 너 뿜어, 뿜어.
이거 안 돼요.
안다.
됐어, 됐어.
야, 우리가 아, 이거 틈이 너무 나네, 이거.
내가 다
우리가 훨씬 빨라.
아, 이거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아, 우리가 잘했는데.
4분. 4분이면 이겨. 4분. 거의 이겼어, 이겼어. <laughs> 그럼 57초겠어, 8초겠어. 아이고, 말도 안 돼.
58, 58.
4분 47초.
아, 역시 해냈어. 야, 종현이 와서 진짜 처음으로. 어?
아이고,
됐어.
양팀 1대1 마지막 게임은 영국부가 제안하신 다리 찢기 릴레이입니다.
다리 찢기 팀 대결!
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아유, 다리 긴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 아니, 어떻게 하냐고요?
누가 멀리까지 가나요?
그렇지.
네.
아, 우리는 그래도 다들 재밌을 게임을 했는데
바지가.
예.
너무 그쪽을 위주로 한 거 아닙니까?
아니죠. 이것도 재밌게 하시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다리들이 이렇게 보세요. 다리들이 얼마나 긴가?
다 운동을 그렇게 잘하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아, 그럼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열수를 다 써서 간단 말이에요.
신발 300짜리 신고.
제가 먼저.
그렇지. 스타트.
형, 저기 못하는 거 아시죠?
알지?
뒤꿈치. 예.
아, 우리 추리닝이라도 입히지 이거.
형, 일단 쭈르륵 쓴 다음에 하나하나씩 옆으로 밀려가는 게.
아, 또.
아니, 어디 다리 그렇게 그게 뭐예요?
늘리려고 해요. 아니, 그렇지. 아니, 좀 늘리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아, 시끄러워.
아니, 내 스타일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다리만 늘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예민하시네, 상당히.
어? 어? 와.
됐다, 됐다.
오.
됐어, 됐어.
형, 너무 좀. 아! 자, 빨리 해야 돼.
효린아, 효린아. 효린아, 발이 닿아야 돼. 그렇지.
야, 우리 종현이가 또 뭐야?
괜찮아, 괜찮아.
자, 빨리 빨리 붙어야 돼. 힘들어. 힘들어. 발가발 가야 돼. 발가발 가야 돼. 자, 빨리 해! 자, 그냥 종현이, 종현이. 자, 빨리 해! 자, 그냥 종현이, 종현이.
빨리 해!
야, 생각보다
쭉쭉 해야 돼, 쭉쭉 해야 돼. 할만하다. 이거 갖고 안 돼. 생각보다 쭉쭉 해야 돼, 쭉쭉 해야 돼. 할만하다. 이거 갖고 안 돼.
야, 생각보다
쭉쭉 해야 돼, 쭉쭉 해야 돼. 이거 갖고 안 돼.
우리가
이거 갖고 안 돼.
더 가봐, 더 가봐.
야, 생각보다 쭉쭉 해야 돼, 쭉쭉 해야 돼.
그렇지.